하나는 제가 아주 충격 먹었던 얘기 하나만 좀 하겠습니다. 옛날 로스앤젤레스에서 한중일 세 나라의 그 하여튼 뭐 대, 대표인지 뭔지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중국 사람들은 항상 만나면 크고 좋은 걸 얘기합니다. 제일 먼저 창세기를 얘기하더래요. 그 창세기라는 게 뭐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우리 뭐 제네시스 뭐 자동차 이름 참 잘 졌어요. 근데 창세기가 없는 민족은 안 좋은 민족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근데 중국 대표가 앉아서 옛날 반고라는 거인이 하늘을 떠받들고 있다가 너무 무거워서 죽었는데 왼쪽 눈이 해가 되고 오른쪽 눈이 달이 되고 피가 강이 되고 몸이 산이 돼서 우주가 창조됐다. 니네 이런 거 있어? 하고 자랑을 하더래요. 그 일본 사람이 어? 비슷한데 우리도 이자나기라는 신이 있고 이자나기는 남자고 이자나미는 여자예요. 저는 우주론 관점에서 말씀드립니다. 예. 그 이자나기가 지팽이로 태평양을 한 저으니까 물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일본의 섬들이 됐대요. 뭐 혼슈, 뭐 큐슈 해가지고. 그런데 거기서도 똑같이 왼쪽 눈이 해가 돼요. 그 바로 유명한 천조 대신 아마테라스 오미카미가 여신이에요, 여신. 그러니까 일본의 수상이 취임하면 야스쿠니 가서 제일 먼저 공물 드리잖아요. 그, 그 아마테라스 오미카미 신사예요. 한국 사람 차례가 됐어요. 아주 우리 대표고 훌륭하신 분이야. 한국, 대한민국에서는 해와 달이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배운 적이 없거든요. 기껏 생각난 게 해와 달이 된 온리가 갑자기 생각났어. 그래서 떡어, 떡어나 주고 안 잡아먹지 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우리나라가 지금 얼마나 우리 자신에 대해서 교육을 안 하는지를 처절히 깨달았어요. 제가 그 자리에 앉아 있었으면 이랬을 겁니다. 야, 애들 장난하냐? 무슨 왼쪽 눈이 해가 돼? 우리는 글자로 있어. 우리는 우주의 원리가 글자로 적힌 게 있어. 그게 천부경입니다. 그러니까 천부경은 어느 종교의 경전도 아니고 아, 그냥 우리 민족의 우주론인데 천부경만 나오면 이상하게 생각을 하고 끄고 이렇게 한심한 민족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 후손 중에 가장 못난 것 같아. 우리가 언제 반도 반쪽에서 살았어요. 지금 먹고 살만한지는 모르지만 가장 저는 불행한 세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만 얘기했겠어요? 제가 또 앉아서 천부경만 있는 줄 알아? 삼일신고 참전개경 엄청 많아. 그 다음에 반고가 뭐 신이라고? 아니야, 우리 환단고기 봐봐. 역사 인물이야. 나한테 고맙다고 그래. 어, 역사 인물이라는 걸 증명하고 반고가 역사 인물인 그, 증, 그 증거가 환단고기 나와요. 이러면 아시겠지만.
중국, 중국 한, 한, 한족, 화하족 나라의 그 아마 시초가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행사 직전에, 예, 이제, 이제 끊겠습니다. 예. 그렇게 환, 천부경을 틀어서 같이 이렇게 하자고 하는 것은 거의 만년 가까운 우리 국민의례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안 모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옛날에 행사하다 보니까 중간에 나가는 사람도 있더라니까. 종교 행사인 줄 알고. 그점, 그래서 개천절날 왜 노는지를 몰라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아이들은 우리나라가 택배가 빨리, 음식을 빨리 배달하기 때문에 배달나라인 줄 알아요. 큰일 났습니다, 지금. 그래서 예, 그걸 바로 세우고자 일하는 데가 대한사랑입니다. 이렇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팔천오백만 대한국인 여러분, 대한 역사문화 광복 대장정에 동참하지 않으시겠습니까?